오늘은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시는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민수기 이십일 장, 민수기라는 말이 어떤 말인가요? 이 책의 제목인데요. 모세 오경 중에 네 번째 책이지요. 민수, 백성의 숫자 또는 백성의 수를 센 그것을 중심을 이룬 책, 뭐 그렇게 볼 수 있지요. 민수기. 어, 영어로는 이제 Numbers라 그럽니다. Numbers. 그것도 숫자란 뜻이죠. 뭐의 수입니까? 백성의 수입니다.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을까요? 민수기, Numbers, 왜 그렇게 지었을까요? 어, 민수기 일 장에 보면 어, 전쟁에 나갈 남자들의 수를 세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민수기 삼 장에 보면 레위인의 수를 또 세게 하시죠. 아마 이런 것에 근거해서 책의 이름을 민수기, Numbers라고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히브리어 성경에는 좀 이름이 다릅니다. 히브리어 성경에는 베미드바르라고 되어 있어요. 베라고 하는 뜻은 영어의 in에 해당하는 그런 단어인데요. 뭐뭐 안에, 뭐뭐 안에서 그런 의미고요. 미드바르라고 하는 것은 광야를 말합니다. 광야. 그래서 광야에서. 여러분 좀 문학적으로 멋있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책 제목이 광야에서예요. 그런데 여러분, 민수기 말씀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은 히브리 성경에 나온 이 제목이 책 전체를 포괄하는 그런 제목입니다. 민수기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지내는 삶의 모습, 여러 가지 사건들, 그런 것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그러면 여러분 어떤 것을 떠올려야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았던 그 내용들, 사건들을 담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요. 은혜도 받았지만 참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게 되지요. 그곳에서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열두 명을 보냈는데 돌아와서 열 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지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백성들이 밤새 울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 일 때문에 나중에, 나중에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가나안 땅에 다 들어가지 못하고 출애굽 일 세들은 다 죽게 됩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세 리더십에 반기를 들지요. 너만 생각이 있느냐? 너만 옳으냐? 우리도 생각이 있다. 우리도 할 말이 있다. 그러면서 반기를 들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 편에 서십니다. 그래서 그 반기를 든 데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지요. 또 민수기 이십 장에 보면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므리바라고 하는 곳에서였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반석에게 명해서 물이 나게 하라. 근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두 번 세게 칩니다. 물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물이 나왔습니다. 물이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불순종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작은 것 같지만 모세의 마음에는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화가 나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말씀하시고 짚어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원망과 불평 몇 가지 사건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이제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도 이 단어가 굉장히 주요한 중심을 이루는 단어들입니다. 정탐꾼 사건이나 므리바 물가에서의 사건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떠돌 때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 놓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린 요즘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말하고 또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있습니까? 불평과 불만과 원망의 소리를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계속해서 혹시라도 쏟아놓고 있지는 않은지요. 자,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자, 원래 길은요, 에돔 땅을 지나서 요단강 동편으로 올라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돔이 절대로 우리 땅을 지나가지 못한다라고 막아섰습니다. 전쟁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에돔은 너희의 형제 족속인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돌아가거라 라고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 땅을 지나가지 못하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돌아간 그 길이 참 좋은 길이었으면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을 텐데 그 길이 좋은 길이 아니었죠. 너무 어려웠습니다. 메마른 땅이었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의 마음이 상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상했다고 하는 것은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게 되었다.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의 모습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언젠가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보면서 제가 이제 청년 시절에는 그랬어요. 이 말씀 보면 아, 이스라엘 백성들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 왜 이렇게 불순종할까? 왜 이렇게 정말 쉬운 건데 이렇게 못할까? 그런데 말씀을 읽어 나가면 나갈수록 그렇지 않고 아, 이 말씀이 꼭 나에게 하시는 말씀 같다. 그 생각을 정말 많이 하면서 이 민수기 말씀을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려운 순간을 맞게 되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나에게만 은혜를 주셨던 그 하나님, 그 은혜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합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려움이 찾아오자 마음이 상하고 불만을 쏟아놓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과거에 주셨던 그 은혜를 하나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요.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다시 감싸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 다 잊어버렸지요. 지금 어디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현재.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우리가 왜 이 길로 가야 됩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을 쏟아 놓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서 여기에서 광야에서 죽게 만듭니까? 이곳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하찮은 음식이 뭐지요? 여기서 말하는 하찮은 음식은요, 만나를 말합니다. 만나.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들에 나가면 먹을 것을 주셨어요. 그것이 만나지요. 그 만나를 먹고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이 하찮은 음식을 우리 마음이 싫어합니다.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 말씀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출애굽하지 않고 애굽에 남아 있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면서 생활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사하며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상황도 그렇지 않았지요. 노예였습니다. 애굽 땅에서 뭐 누리면서 살게 산 것이 아니었지요. 중노동을 했고요. 더욱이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여야 됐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틈만 나면 불평합니다. 그곳에 있었다면 우리가 더 좋았을 것을. 그런데 정말 그곳에 있었다면 더 좋았겠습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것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불평합니다. 왜 불평합니까? 현재 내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현재 삶을 견디기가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고 있는 것이죠. 어, 광야에 한번 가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어, 저는 그런 생각해요. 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 불만, 불만을 쏟아놓고 원망 쏟아놓은 거 믿음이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게 한마디로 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저는 이스라엘에 살 때 광야에 참 많이 가봤습니다. 광야를 많이 쳐다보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 이촌동교회 성도들이 만약 광야에 있어서 일주일 동안 지내면서 행진했다고 하면 우리는 불평하지 않았을까? 원망하지 않았을까? 저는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겠습니다. 제 자신조차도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이스라엘에 살 때 그 광야를 보면서 수없이 물어봤어요. 하나님, 저는 불평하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말씀 보면서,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불평한 모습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정말 싫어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지요. 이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 삶의 그런 살아가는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말씀을 드립니까? 한편으로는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 불평할 수도 있지, 원망할 수도 있지, 뭘 그거 갖고 그러시나. 근데 하나님은요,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용한 언어는 우리의 마음속으로부터 나오지요. 대부분은 습관적인 언어로 표현이 됩니다. 우리는 어떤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감사하는 언어입니까? 아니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데살로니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 앞에 많이 묻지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서, 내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 앞에 우리는 묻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이미, 이미 나와 있는 것이 있습니다. 중심을, 밑바탕을 이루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하는 것, 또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너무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한다고 한다면, 아, 이 말씀대로 내가 가야 되겠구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우리가 그것을 고백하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여러분, 어, 민수기 말씀에서 보면 사람들은 불평했는데 하나님께서 반응하신 것을 보고 우리가 놀랄 수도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을 하십니까? 불뱀을 보내서 백성들을 죽게 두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들, 그들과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잠깐의 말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말들을, 부정적인 언어들을 그냥 넘기지 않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불평하지 맙시다. 원망하지 맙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불평하지 맙시다. 원망하지 맙시다. 예, 우리가 정말 마음에 새기고요, 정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도 모르게 자꾸 불평이 나오고요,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그 모습을 너무너무 싫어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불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어서 사람들이 죽기 시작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죠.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재앙을 멈추게 해달라고 모세에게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하죠? 이 말씀에 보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기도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하십니까?
기도는요, 믿는 사람이 합니다. 아, 기도해도 뭐 괜찮고 안 해도 상관없고, 만약에 그 마음이 그렇다면 기도하지 않겠지요. 내가 정말 그, 하지만 그 기도의 능력을 믿는다면 스스로 기도하고 목회자에게 기도 부탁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할 것입니다. 왜 요청합니까? 기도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요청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기도할 때 은혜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을 덮는 것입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이상한 일을 시키시지요. 놋으로 불뱀의 모형을 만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형을 쳐다보면 불뱀에 물렸을지라도 다 낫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이 좀 이상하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한다면 아예 불뱀을 보내주지 않으시면 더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않지요. 불, 불뱀을 없애주시는 게 아니라 불뱀은 놔두시고 놋으로 뱀의 모형을 만들어서 그것을 쳐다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까? 믿음이 있는가, 말씀에 정말 순종하는가, 그것을 보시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뱀을 쳐다봤을 때는 살았지만 놋뱀을 쳐다보지 않고 그 말씀을 하찮게 여겼을 때 그 사람들은 죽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 똑같지요? 예수님 믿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무시하고 바라보지 않고 믿지 않았을 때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지요? 방금 우리가 본 민수기 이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어떤 뱀을 들었습니까? 놋뱀을 들었습니다. 그 뱀을 쳐다봤을 때 그 불뱀에 물린 자가 그 상처가 다 치유돼서 살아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인자도 들려야 된다. 어디로 들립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렇게 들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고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저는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주시는 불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사람들이 잘못한 것들이 정말 많이 있지요. 아, 그러면서 왜 하필 중국에 생겨났는가, 중국에 생겨났는가? 어떤 분들은 중국 선교사들을 너무나 많이 추방하고 교회를 핍박해서 그렇게 그곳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바이러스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니 틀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 말이 맞다면 또 질문해 보게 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들보다 더 독재를 휘두르고 악을 휘두르는 북한에는 왜 바이러스를 주지 않으셨는가? 아프리카에 많은 독재자들이 있어서 죄 없는 사람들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 왜 그곳에는 보내지 않으시는가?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불뱀과 같은 존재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강대국들이 얼마나 이기적으로 행동을 합니까? 지도자들이 정말 그렇지요? 그렇게 정말 이기적으로 정책을 추진합니다. 사람들은 정, 점점 탐욕에 물들어 있습니다. 경쟁하지요? 밟고 올라서서 그 사람 밟고 내가 올라가지 않으면 내가 잘 살 수 없다. 내가 이 세상을 정말 성공하며 살 수 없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외치면서 서로가 서로를 밟으려고 그렇게 탐욕 가운데 많은 경쟁체제가 만들어져서 우리도 모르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불뱀을 보내서 너의 삶을 한번 생각해봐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닌지요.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모세가 주 앞에 기도함으로 그들이 삶을, 생명을 다시 얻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때가 정말 더 기도를 해야 될 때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모세만한 능력은 없지요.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주 앞에 정말 기도하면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국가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 인류의 잘못된 것들을 주 앞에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 힘이 작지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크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서 어떤 여인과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요, 예수님의 대화와 예수님의 말씀과 사마리아 여인의 말이 서로 엇갈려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사마리아 여인의 관점은요, 현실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이제 말이 어긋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그런 생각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시각, 관점이 대부분 사람들의 관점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현실을 바라보면서 당장 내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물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또 외치면서 살, 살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샘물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그 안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샘물을 마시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많은 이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적이 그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만들어 주었나요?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적을 바라는 삶보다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 그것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때 진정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멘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나온 이 말씀을 제가 마음속에 받겠습니다. 제 삶이 기쁘지 않지만 그 말씀을 받고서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그리고 쉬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 고백을 하고 그 말씀대로 한번 살아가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열릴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올 것이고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책임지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 가정이 정말 주 안에서 이 말씀을 따라가고 교회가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의 길 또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